예, 저기 2층 진명철학원입니다. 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수는 빼어날 수, 빼어나다, 높이 솟다, 곱히다 그런 뜻이에요.
네,
이 비는 향기빈, 향기가 나다, 향기가 물큰나다.
네,
빼어나고 훌륭하면서 향기 나는 사람이 되라는 뜻이고, 이 영자는 빼어나고 훌륭하다 그런 뜻이에요.
네, 네,
그래서 빼어나고 빼어나고 높이 솟아라 그런 뜻이에요.
네.
그래서 수빈, 수영.
다, 둘 다 괜찮은 거예요.
예, 예.
수빈, 수영. 네.
유재, 유수 그래요.
유재, 예.
예, 유는 이제 무성할 유, 무성하다, 곡시 무성하게 나오다 그런 뜻이에요.
네,
무성하라는 얘기는 하는 일도 잘 되고 잘 살아라는 그런 뜻이죠.
네.
제자는 재상제자예요. 우두머리 버스라치.
음,
이게 잘 살면서 하는 일이 잘 되면서 우두머리가 되라는 뜻이고, 수는 빼어나고 높이 솟아라 그런 뜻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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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잘 되면서 빼어나고 높이 솟아라 그런 뜻이에요.
예,
진영, 진형은 이 진은 나라진이에요.
네,
나라 이름 진, 주나라 때 나라, 벼 이름이라는 뜻도 있고요.
네,
그래요. 나라에서 영은 빼어나고 훌륭한 사람이 되라는 뜻이고, 나라에서 향기 나는 사람이 되라는 뜻이에요.
네. 아, 진영, 진영, 네.
향기형, 향기가 나다. 예, 진영, 진형.
진형, 네.
예.
아, 이게 그럼 사주에 이제,
다 맞게 되어 있죠.
아,
예. 그리고 이제 얘는 서준, 유준 그래요.
네,
서는 가을 할서 가을하다, 거두들이는 곡시 고사살. 거둬들인다는 뜻이거든요.
예, 네,
가을하다. 이 인생에서 본인이 원한 것을 거둬들인다, 수수한다 그런 뜻이에요.
네, 네,
거둬들이면서 준은 뭐냐? 평평할 준, 평평하다, 수증기, 법, 본받다, 같다, 고르다 그런 뜻이에요.
음, 네,
예, 법과 본받은 그런 사람이 되라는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인생에 있어서 성공, 본인이 원하는 부분을 얻어내면서
네.
모든 사람이 본받는 그런 사람이 되라는 뜻이고요.
네.
유자는 무성할 유니까 무성하고 잘 살면서 본받은 사람이 되라라.
모든 사람에게, 네, 본받아라. 네.
예, 그런 뜻이에요.
예.
그래서 서준, 유준, 유성, 재성 그래요.
네. 네.
이 유자는 무성할 유자니까 이 성은 성인 성자인데 성스러울 성자, 성스럽다, 성인 한 방면에 더할 수 없이 뛰어난 사람을 성자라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어떠한 방면에서 일하든 아주 잘 되면서도 뛰어나게 되라 그런 뜻이에요.
네.
예, 재는 재상재자니까 우두머리가 되면서 그렇게 뛰어나는 사람이 되라라는 뜻이고, 예, 재성, 유성 그래요.
네. 아, 재성. 네. 네.
희수, 희재예요. 이 희자는 빛날 희자예요.
네.
화다, 누그러지다 그런 뜻도 있고, 수는 빼어날 수, 높이 솟다, 빼어나고 높이 솟다.
네.
그러니까 빛나면서도 빼어나고 높이 되라 그런 뜻이고, 빛나는 우두머리가 되라는 뜻이에요.
희재.
예, 희재.
네.
그래서 어느 것 골라 쓰셔도
아, 요 사주에는 잘 어울리는 노래다.
예, 예, 다 어울리는 거예요.
아, 아,
그리고 이제 원하시는 이름이 도겸 이준 지안인데 도겸 지안은 없어요.
네. 네.
안 나와요.
아, 도겸씨는요?
예, 그래서
그 안 나오는 게 어떻게 안 나오는 거예요? 이제 사주에 안 나오는 거.
사주상에 맞는 한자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아, 그러면 저희 아가한테는 도겸하고 이준이는 어울리는 이름이 아니다.
예, 예, 어울리는 이름이 아니다는 얘기죠.
아, 사주에 안 맞는 이름이다 말씀이신 거죠.
예, 예.
네.
이준은 이렇게 나와요.
네. 아, 이준은 나와요.
예, 이준은 똑똑할 이, 똑똑하다.
네. 예. 네.
그러면서 모든 사람이 본받는 그런 사람이 되라는 뜻이에요.
네.
똑똑하면서도 본받는 사람이 되라.
아, 똑똑하고 못 맞는 사람. 네.
예, 그는 이거는 이제 배나무 이예요.
예.
이 리나 이 이는 리자도 읽고 이자도 읽는데 중간에 들어가니까 이자로 읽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예.
예. 이주는 이 배나무이에요.
네.
배나무 배 그런 뜻이고 본받는 사람이 되라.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배나무처럼 많은 사람에게 즐거움을 주잖아요.
네. 네.
많이 되고 그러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물 베푸는 그런 뜻이 가지고 있죠.
네. 네.
그러면서 준이니까 본받는 사람이 되라.
아, 이 둘 중에는 이게 조금 뭐, 예, 더, 예, 네, 아,
예. 예. 이게 좀 더 나을 수 있겠죠. 예, 이제 배나무 이보다는 똑똑할 이니까.
네, 예.
그래서 이준, 그러니까 앞에 써놨어요.
아, 그래서 이제 사주에 맞는 이제 한자를 보는데, 네, 네,
예. 예. 한자를 찾아서 쓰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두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이자가.
아, 예. 보통 이름을 지을 때는 보통 뭐 사주를 본인의 사주를 타고나잖아요. 이거를 좀 더 도와주는 건가요? 아니면 본인의 사주에 좀 나쁜 것들을 좀 막아주는 건가요? 이게?
이제 도와준다는 부분이 없는 것을 도와주는 부분도 있고, 그 방해하는 부분 기운이 왔을 때 그걸 묶어서 도와주는 거 같이 해놓은 거예요.
네, 예, 네. 나쁜 거를, 예, 네. 아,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까지 감안해서 해놓은 거예요.
아, 그래.
예.
그, 이 이름 뭐, 이준희 같은 경우도, 예.
그렇죠. 이중 같은 데도 두 군데는 되어 있어요.
아, 그럼 본인 사주에 그 말씀하신 것들이 두 군데는 있기 때문에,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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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움이 돼요.
뭐, 이준이라고 해도 크게 문제는 없다.
예. 크게 문제는 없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고생 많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으니까요.
예. 네.